이것은 단리와 복리 계산 그래프입니다. 어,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원금, 이자율, 즉 금리, 그리고 연차, 십 년차까지를 계산을 할 겁니다. 일단 단리가 뭔가에 대해 알 필요가 있겠죠? 원금에 대해서만 이자가 붙는 것을 단리라고 하고, 원금 플러스 이자에 이자가 붙는 것을 금리라고 합니다. 공식대로 대입을 해보면 일 플러스 셀 비삼의 달러 표시 곱하기 연차 그리고 원금, 복리의 경우에는 달러 표시를 해준 것에는 고정이 돼가지고 달러 표시가 안 된 연차 부분만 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단리와 복리를 이제 그래프화하면 삽입에서 꺾은 선 그래프, 복리가 단리보다 더 그래프상으로 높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축 서식에서 데이터 선택에서 가로축 레이블을 편집합니다. 영 차부터 십 년 차까지. 그리고 차트 제목은 단리와 금, 복리 그래프. 이로써 단리 복리 그래프 첫 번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